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사사기 일 장, 사사기 일 장 일 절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일 장 일 절로 칠 절까지의 말씀 교독하여 읽다가 마지막 칠 절 말씀은 함께 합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하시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시니 그들이 베섹에서 만 명을 죽이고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 그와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아도니 베섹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발가락과 자르매.
함께 읽습니다. 아도니 베섹이 이르되 옛적에 칠십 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 손가락과 엄지 발가락이 잘리고 내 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하니라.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죽었더라.
아멘. 자, 사사기는 여호수아가 죽고 난 다음 새, 새로운 시대를 맞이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 이야기입니다. 어떤 새로운 시대냐라면 모세와 여호수아가 이끌던 그런 시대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저 모세가 죽을 때에는 자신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없음을 인정하고 여호수아를 하나님께서 또 세워, 세워주셨죠. 또 그런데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했습니까? 여호수아는 다른 사람을 세우지 않고 죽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이스라엘을 이끌 사람이 없어서 세우지 못하고 죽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필요하시다면 어떤 누구라도 세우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셔서 이스라엘을 이끌 그런 사람을 세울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후계자를 안 세우고 죽었다는 말은 어, 또 여호수아가 후계자를 보는 눈이 뭐 없었다던가 이스라엘이 뭐 불순종했다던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제 누군가를 대표로 세워서 열두 지파를 이끌고 다니는 그런 방법이 아니라 각 지파들이 제비를 뽑아서 하나님께 얻은 땅에 각자가 들어가서 각 지파들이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각자의 싸움을 해나가는 그런 방식을 원하셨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여호수아 신앙을 각 모든 지파가 이제 다 물려받아서 그들의 신앙과 믿음을 각 지파가 다 이어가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각 어, 이 제비 뽑아 뽑은 땅으로 각자가 가서 흩어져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각자의 자리에서 순종하며 주어진 땅을 정복하는, 그렇게 지경을 넓혀가는 일을 하나님께서 이제 맡기셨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이제 이스라엘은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새로운 시대를 맞이한 이스라엘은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왔는데 이제까지는 모세를 따라서 또 여호수아를 따라서 했는데 이제 각자를 흩어져서는 이제 어떻게 싸움을 해야 할지, 어떻게 누가 시작해야 될지 몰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직접 하나님께 나아가 물었습니다. 그것이 오늘 일 절 내용의 말씀인데요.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라고 하죠. 자, 이 지경을 넓히고 땅을 정복하는 싸움을 하나님 누가 먼저 시작해야 합니까? 라고 합니다. 그 물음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이 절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먼저 올라갈지라, 유다가 올라갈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왜 유다 지파를 먼저 어, 정하시고 유다 지파가 먼저 올라가라 라고 하셨을까요? 유다 지파는 지파들 중에서 제일 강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를 모범으로 삼아서 다른 지파들이 앞으로의 싸움을 어떻게 해나갈지를 보여주시고자 하셨던 것이죠. 모범 답안으로 유다를 세워서, 자 얘들아, 유다가 싸우는 걸 봐라, 이렇게 하면 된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기 위해서 유다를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또 그런 이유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유다 지파를 선택하신 이유가 뭐냐면, 유다 지파를 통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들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유다 지파를 고르셨다라는 것입니다. 유다 지파는요, 멋진 축복을 받은 지파였습니다. 야곱은 유다를 이렇게 축복했습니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리고 모세는 이렇게 유다를 축복했죠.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가 그 대적을 치게 하시기를 원하시나이다.
아, 아주 좋은 축복의 내용이죠. 야곱과 모세의 축복을 그래서 여기서 먼저 이루어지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고자 하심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아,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 주시겠다고 하신 그 말씀 이루어 주시겠구나. 어, 유다를 통해 이루어 주시는 거 보니까 우리도 각자 싸워서 우리도 유다만큼 강하진 않지만 그래도 하나님 강하시니까 말씀 붙잡고 하나님 약속 붙잡고 나아가면 우리가 어떻게 해요? 이기겠구나. 그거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기 위해서 유다를 정하셔서 어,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너희가 먼저 나아가서 싸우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또 유다를 택하신 다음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에서도 정확히 드러나죠. 유다를 택하신 다음 하나님께서 뭐라 하시냐, 이 절 하반절 말씀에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에게 넘겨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하시니라. 그렇죠? 여기서 보라라는 것은 감탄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보라, 히브리어로 힌네라고 하는데 이 보라라고 말씀하실 때는 그냥 쓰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어떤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원할 때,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일을 행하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힌네, 보라라는 감탄사를 쓰시는 것입니다. 유다가 올라가는 것도 올라가는 거지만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다라는 것이 하나님이 그의 손에 넘겨주었다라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죠. 넘겨주었다라는 말은 이미 벌써 그의 손에 넘겨주었다, 이미 끝났다, 이미 이겼다, 이미 너는 승리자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벌써 이기기로 결정난 것이니까 어떻게 해요? 넌 그냥 들어가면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이스라엘 유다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멋지게 유다가 일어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그 허락하신 땅에 먼저 들어가면 됐습니다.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일어납니다. 삼 절 보시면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이 말씀을 그냥 보면 아, 그렇구나, 그러려니 하고 넘길 수 있지만 여러분, 이것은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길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방금까지 하나님께서 뭐라 하셨습니까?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그러면 누가 갑니까? 유다가 가면 됐습니다. 그런데 유다가 지금 뭐라고 합니까? 형제 시므온에게 도움을 요청하죠. 그러면 이게 뭐가 문제겠습니까? 유다가 하나님을 믿지 못했다, 의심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야, 이거 될까 하면서 형제 시므온에게 도움을 요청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이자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행위였죠. 하나님께서는 유다만으로 이길 수 있게 주셨지만 유다 생각에는 조금이라도 더 많아야 승리하겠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즉 자기 소견대로, 자기가 보는 대로, 자기 생각하는 대로 그렇게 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기보다 형제 시므온을 의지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시므온도 뭐라고 합니까? 삼 절 하반절에 그와 함께 가니라. 아니 형님, 하나님께서 이미 주셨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의지하면서 가보세요 형님 라고 하지 않고 시므온도 그리하니라, 그와 함께 가니라. 분명히 하나님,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여쭈었고 다 함께 하나님의 그 응답을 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가지 않고 자기 소견 따라 사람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다 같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이것이 사사기 타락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분명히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 말씀에 어떻게 해요? 불순종했습니다. 자기 소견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했습니다. 이제 이 시작을 말미암아 사사기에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모든 타락의 역사가 계속 나타나게 되는 거죠. 하나님 말씀에 늘 순종하여 모든 싸움에서 승리하고 많은 우상들을 불태우고 깔끔하게 이방의 문화나 물건이나 무엇이라도 섞이는 것 없이 구별된 모습으로 가나안 땅, 가나안 땅에서, 가나안 땅까지 왔던 이스라엘이었죠. 그런데 이제부터 서서히 타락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응답을 정확히 들었지만 그 말씀에 불순종하는, 그리고 더 나아가 가나안과 섞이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은요, 유다가 시므온과 함께 올라가서 첫 전투를 이기는 장면입니다. 사실 그냥 보면 어, 전쟁에서 이겼다라는 좋은 이야기인데요, 사실은 아주 썩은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유다는요 승리에 도취한 나머지 너무나 잔혹해집니다. 사실 여태까지 이스라엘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무엇을 했냐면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송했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죠. 그런데 오늘 사 절로 칠 절 말씀까지 보면요, 하나님을 예배했다는 내용이 없습니다. 유다는 예배하기는커녕 가나안의 문화를 따라서요, 아도니 베섹이라는 왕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릅니다. 그리고 자신의 상 아래서 먹을 것을 주워 먹도록 개 취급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이것은 당시 가나안 땅의 전쟁 풍습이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이때까지 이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이 어떻다고요? 엄지발가락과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 자르는 모습이 가나안 땅의 전쟁의 풍습이었다고요.
적군의 왕을 잡아서 엄지손가락 발자, 발가락을 다 자른 후에 개취급을 했던, 이것은 다른 나라에게 경고하는 방식이었는데요. 나한테 덤비는 놈들은 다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뜻으로 자신의 힘을 다른 나라에게 이렇게 과시하는 용도로 사용했던 것이죠. 그리고 아도니 베섹이라는 왕은 당시에 칠십 명의 왕들을 잡아서 엄지손가락과 발가락 잘랐던 그런 사람인데요. 용맹했던 왕이었고 당시 근방에 유명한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왕이 유다에게 잡혀서 칠십 명의 왕들과 똑같은 꼴을 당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 적수는 없다, 앞으로 전쟁 때 각오해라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사실 그렇게 좋은 뜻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것은 이스라엘의 타락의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왜요? 이것은 가나안 전쟁의 풍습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지금 가나안과 섞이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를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승리한 이야기라 좋은 이야기라 볼 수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은 썩어 문드러진 그런 이야기다라는 것이죠. 사실 하나님의 이름은요, 아도니 베섹을 어, 주, 그냥 죽이기만 해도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이름이 널리 알려졌을 겁니다. 이미 아도니 베섹이 어떻게 해요? 칠십 명 왕을 죽이면서 그 근방에 유명한 왕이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승리한 소식만 해도 온 사방에 다 알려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때까지 하셨던 것처럼 이방인 문화, 우상들 다 없애고 불태워 없애는 것으로 할 수 있었지만 이스라엘은 가나안 풍습을 따라가기 시작한 것이죠. 그렇게 이스라엘은 타락하기 시작합니다. 가나안 방법이 이스라엘에 스며들고 가나안이 그것을 아, 이스라엘이 그것을 잘라내지 못하고 받아들임으로 섞이는, 거룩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자, 먼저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맡기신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왕으로 삼아서 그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지금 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많은 목사님들과 신학자들은요, 사사기 말씀을 통해서 한국 교회를 볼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교회가 이 땅 위에 뿌리 내리기 위해서는 모세, 이 여호수아 같은 믿음의 영웅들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 땅에 찾아오셨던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바로 그들이겠죠. 자, 미지의 땅에 오셔서 복음을 뿌리시고 죄로 어두운 우리를 빛으로 출애굽 시켰죠. 그리고 그 뒤를 이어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나왔습니다. 모세의 뒤를 이었던 여호수아 같이 선교사님들이 뒤를 이어 또 주기철 목사님과 같은, 손영원 목사님과 같은 그런 좋은 목사님들이 그 신앙을 이어받았죠. 그렇게 우리 한국 교회의 교회는 이 복음, 이 땅에 복음을 뿌리고 아, 뿌리 내렸습니다. 그렇게 이 복음이 우리나라 가운데 뿌리 내렸죠. 그렇게 여호수아의 시대가 가고 이제 우리의 시대, 각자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곳에 정착하여서 각자의 싸움을 하는 시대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께서 부르신 이곳에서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왕으로 삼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의지하는 그런 싸움을 우리가 이제 해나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각자의 자리에서 헌신하셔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들처럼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싸움입니다. 각자 흩어진 자리에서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것. 그리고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지금 우리 자리인 우리 주례교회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잘 이끌고 잘 세워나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교회와 각 가정의 자녀들에게 여러분들의 신앙을 잘 전수해 주셔야 합니다. 이번 설에 가정에 아이들이 있는 분들은 이제 아이들에게 용돈도 주시고 또 덕담도 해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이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예수님을 믿는 신앙이 최고의 것일 것입니다. 믿음을 유산으로 여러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 아직 믿지 않는 가족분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복음 전하며 믿음을 이어주는 사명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믿는 가정분들은 믿음 안에서 형제 자매 남매끼리 우애 있게 지내시고 믿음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그런 가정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저와 여러분들이 각자의 삶의 자리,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 직장에서도 주님이 우리를 보내신 어디서든지 오늘 유다처럼 이스라엘들처럼 각자 자기 소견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각자 자기가 원하고 먹고 사는 걸 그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가기 원하시는 그 길로 가는 싸움, 그 싸움을 여러분 각자의 자리에서 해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사사기와 같은 암울한 시대를 살아갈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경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각자 하나님께서 그러니 여러분 부르신 자리에서 믿음의 싸움, 순종의 싸움을 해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여러분, 사사기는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죠. 사사기의 이스라엘의 모습은 그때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사기 시절 이스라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봐야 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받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받았지만 어떻게 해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다라는 것이죠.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만 아는 대로 행동하지 않고 자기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동하는 우리의 죄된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여러분 명확하게 주셨습니까? 이제 각자 손에 다 들려 주셨습니다. 얼마나 명확합니까? 정확하게 나와 있죠. 기준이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모를 수가 없죠. 이렇게 명확하게 주셨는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자기의 소견대로 행하는 모습이 있죠. 그러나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알고 계신다면 보이시는 대로, 보는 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대로 여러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알지만 행하지 못하셨을 때 괜찮아, 다음에 하면 되지, 다음에 순종하면 되지, 그렇게 넘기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계속 다음에 다음에 하다 보면 주님 오시면, 여러분 주님 만나면 우리가 주님 앞에서 어떻게 얼굴을 들겠습니까? 다음에 다음에 하다 보면 오늘 이스라엘들처럼 점점 타락할 것입니다. 여러분, 다음은 없습니다. 회개는 지금 바로 하는 겁니다. 죄에 대해서는 단호히 끊어버리는 것 지금 해야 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지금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음 다음으로 미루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 지금 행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하나님 말씀 외의 것들은 버리라 라고 하십니다. 섞이지 말고 구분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셨죠. 세상과 분명히 구별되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이스라엘이 어땠습니까? 아도니베섹의 그 모습을 따라갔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행하신 모습을, 지금까지 행하, 행하게 하신 그 모습을 따라, 말씀을 따라 하지 않고 아도니베섹을 따라 행하다니요. 그렇게 여러분 우리가 세속화되어서는 안 된다. 세상을 따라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세상 사람들에게 들어서는 안 되는 한마디가 뭐냐면 교회도 똑같더라 라는 이 한마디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무서운 말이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그랬죠. 분명 세상과 다른 구별된 모습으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강함을 드러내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점점 잃어버리고 이스라엘은 세상과 구별되는 것이 없게 되어버렸죠. 가나안 방식을 따르는. 여러분, 세상과 구별된 모습, 거룩한 모습, 주님을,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으로 거룩한 모습을 여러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책을 들고 다니고 막 십자가 목걸이를 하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 삶이 거룩해야 합니다. 예수님 닮은 성품으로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그 모습으로 우리가 거룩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모습으로 세상과 구별돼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누군가 우리를 봤을 때, 아, 저 사람은 뭔가 다르다. 저 사람을 보니 주님의 사랑이 있더라. 주님의 용서함이 있더라. 주님의 정의로움과 따뜻함이 있더라. 저 사람을 따라가 보니 예수님이 보이더라. 이런 이야기를 듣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를 각자의 자리로 보내신 곳에서 세상과 섞이지 않고 순결하고 거룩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이스라엘이 아도니 베섹을 따른 것처럼 세상을 따라 세상과 섞여서 뭐 세상과 똑같이 살다 그렇게 그런 이야기를 듣는 우리가 아니라, 아, 예수 믿는 사람들은, 교회 믿는 사람들은 다르구나. 그들을 따라가 보니 하나님 말씀이 있더라. 여러분, 그것을 듣는 것을 우리가 목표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여러분 구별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렇게 구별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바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됩니다. 지금 바로 주님 앞에. 날마다 우리는 지금을 살고 있죠. 지금, 지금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됩니다. 주님께 순종함이 그렇게 거룩이고 순결이고 세상과 구별되는 것인 줄 알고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셔서 이제 내가 내 인생 주장하려고 하지 마시고, 또 세상 가치와 죄에, 죄에 나를 내어주지 마시고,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나를 주장하시도록 성령께 내어드리고 성령께서 주장하신 대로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항상 성령 충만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됩니까? 날마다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우리 삶의 선악의 기준으로 주신 이 말씀을 따라 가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려면 성경을 읽어야 되겠죠? 여러분, 성경 읽읍시다. 성경을 읽읍시다. 하나님 말씀이 뭔지 알아야 세상에 나가서 구별돼, 구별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이 뭔지 모르면서 세상에 나가서 우리가 선악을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 명확히 주신 이 말씀을 잘 알아야 우리가 세상에 나아가서, 아, 하나님께서 이것은 악한 거라 하셨어. 아, 이것은 하나님께서 선한 것이라 하셨어. 그래야 우리가 쉽게 선택하고 그 선, 우리 선택이 또 쉬워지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여러분? 이 성경을 우리가 잘 알고 우리가 읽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기준선을 여러분 명확히 해야 흐지부지하지 않고 섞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싸움을 잘 하시라고 교회에서 삼월 달부터 뭘 합니까? 제자훈련을 시작하고 성경 공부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아, 광고가 기가 막히다, 그죠? <laughs> 삼월 달부터 시작하는 여러분 제자훈련 그리고 성경 공부에 여러분 많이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저번에 이제 작년에 이제 보니까 같이 하자 같이 하고 막 끌어당겨서 이렇게 많이들 오시더라고요. 그렇게 함께 가서, 야, 우리가 영적으로 무장해야 되지 않겠냐, 세상에 나가 우리가 거룩해야 되는데 우리가 알아야 거룩하지 않겠냐 하면서 여러분 끌어당기셔서 힘써 여러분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힘써. 아시겠죠? 내가 영적으로 무장돼야 하죠. 그리고 여러분, 그 모습을 우리가 다음 세대들에게 전해주기를 원합니다. 세상과 주님 사이에 이리저리 흔들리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거룩한 싸움을 하는 모습, 이 성경을 잘 알고 막 힘써서 하나님 말씀 선택하는 그 모습, 막 우리 엄마 아빠를 보니까 세상, 세상에 막 이리저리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야, 하나님 말씀대로 딱 기준을 정하고 막 그 싸우더라. 막 유혹이 돼도 아, 이럴까 저럴까 하다가도 그래, 하나님 말씀대로 해야지 하면서 그런 선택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우리가 보여주기를 원합니다. 그 모습을 따라서 다음 세대들이 또 따라올 겁니다. 아, 하나님 말씀이 정말로 진리구나. 하나님 말씀 따라갈 때 진짜로 생명이 있구나. 사는 길이구나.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제대로 알고 제대로 믿으면서 그렇게 거룩한 기준을 딱 가지고 거룩한 싸움을 해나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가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님께서 보내시고 세우신 곳에서 각자의 싸움, 이 순종의 싸움, 말씀대로 행하는 싸움을 해나가시기 바랍니다. 그 순종의 싸움으로 죄와 세상에 섞이지 않는 거룩하고 순결한 주의 백성들이 다 되셔서 각자의 자리에 나가셔서 주님의 영광의 빛을 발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헌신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라는 이 믿음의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세상과 구별되는 거룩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세상 가운데 주님의 영광 드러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의 모습, 순종과 거룩의 모습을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전해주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세대들이 그 모습을 보고 이어받아 거룩으로 나아감으로 주님 오실 때까지 자자손손 대대로 그 거룩의 싸움을 해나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우리 모든 세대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거룩함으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